짜니까
제발 그러지 마. 피해버리시는데?
오, 한라산.
이야, 개 예쁘다. 이런 게 너무 좋아. 진짜. 까지. 화장을 하고 찍는 거였구나. 아, 시작곱하기 정신 팔려가지고 화장을 하는 시간이 없었어.
야, 근데 햇살이 좋긴 좋다. 예쁘게 나와.
음. 그럴 리가.
원씨, 예, 원주 원씨 그분들이 제일 처음 입향을 해. 아, 이름 써야 되죠? 뽀삐 뽀삐에 미친 자.
오늘, 오늘의 게스트.
오늘의 게스트 찐해녀.
찐해녀.
아!
안녕.
네. 어, 두 개. 이거 다 먹어도 돼.
난 손이 없, 언니 나 입에 좀 넣어줘.
아, 손이 없어.
언니!
싱글, 싱귤레이디.
어.
아유.
신나셨어요? 콘텐츠의 홍수 아니냐며.
너무 힘들어요.
잉.
이쪽 주머니에는 모바일 폰, 이쪽 주머니에는 목에는 이거.
그거다. 엄마다.
귀엽네.
우리 엄마다.
손까지 이렇게.
어.
나 좀 찍어봐.
조금 그냥 돌을 닦고 하는데 금방 이거 바닷물이 그냥 이 짜니까 예.
음, 맛있다. 이만큼 잘라야 돼? 이만큼. 입은, 입도 떼야 되지 않아?
좀 떼고 싶지만
그냥 먹어.
아, 네, 주문. 네.
다 따주고 싶은데.
치마 여기 뒤에 보면 여기가 이제 입, 이빨 들어있는 데인데 이거 이빨, 이거 이빨.
나야.
전복 손질하기 힘들잖아요.
아, 전복이 더 편하긴 하죠.
그래요?
이빨만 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여기 근데 이, 요런 아니, 내 이빨 왜 떼? <laughs> 이런 이 날개 같은 거를 치맛살이라고.
그게 이제 설사하는 거거든요.
응.
아, 맞아.
그래서 딱 요만큼만 먹으면 돼.
날거, 날거일 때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빠르게 없어진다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어, 없어졌네?
와! 머랭하맨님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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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 진짜. 장난치고.
죄송합니다.
돌아셔?
서귀포 최고!
최고!
최고! 아.
가자 제발 언니들.
아. 집에 안 가. 오늘 집에 안 가.
<laughs> 다 가시는데 우리만 이렇게 남아있어.
이거 가방 하나 챙기고.
가져가. 이거 좀 남은 거 어떡해?
챙겨. 가면서 걸어가면서 먹어.
아, 텀블러를 안 갖고 왔네.
어, 손 닦는 용도. 쓰레기, 아, 그, 그, 화장실 타월 안 쓰는 용도 들고 다님.
예쁘다. 역시 제로 웨이스트.
그 정도로?
어, 근데 왜 이렇게 다들 비슷한 이미지시지?
<laughs>
좀 닮으신 것 같기도 아, 진짜요?
저희 해녀 그런 얘기 왜 자꾸 듣는 거지?
제, 제 기분 나빠.
서로 기분 나빠.
기분 나빠?
내가 왜 너랑 닮았어?
기분 나빠?
아, 진짜요?
뛰어 또 씨, 미친 여자들. 제발 그러지 마. <laughs> 잘한다 진짜. 가지가지 가지가지 한다 진짜. 힘들다. 아니 과수원 안에다 버리라고 했어.
이런 데 버리면 일반 쓰레기야.
맞아. 귤 껍질 길거리에 버렸으면 앙 돼요? 앙 돼요? 아 힘들어 죽겠네 씨.
전기 자전거 그 애기 빌리는데 벌써.
아 힘들어서. 와 언니 이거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laughs> 가. 아, 누가 막걸리 이렇게 많이 먹였어. 어?
아, 누가 막걸리 먹인 다음에 오르막을 걸으라고. 대포, 대포 마을. 음.
어, 저, <laughs> 아까는 대본마을 최고라고 하셨는데요. 엄청
아이. 어, 얘 지금 찢어졌어. 에서 귤을 찌르는 거야. 어? 그럼 귤이 상처가 나니까 얘를 수평으로 잘라서 귤이 상처가 난 이것들이 진짜 귤에 집중해 이것들아.
얼굴이 얼굴이. 귤가위 데뷔해요.
근데 언니 썩은 건 어떡해?
아, 그런 거 따지 말아야지. 저 당연한 소리. 저 서울 애는 진짜 저래. 한 자리에서 시작해. 그래서 난 여기서 이쪽으로 돌고 쟤는 이쪽으로 돌아. 그래서 만나면은 귤 따는 게 끝나는 거야. 그래서 한 나무를 탈탈탈탈 턴다. 아까 따고 드린 것도 있잖아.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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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hands up. Hands up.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